제발 제발 2스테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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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스테이지. 하, 뒤지고 증강 보겠네 그냥. 아, 롤체 이제 진짜 너무 짜낼 게 없습니다 여러분. 철뜨가 맛있는 걸로 가져와줘 제발 부탁할게. 그나마 맛있긴 한데. 아, 이게 유물이 안 나와가지고 글가를 키울 수 있나 막 없나. 유물을 배불뚝이가 주긴 할 텐데. 아, 개같이 믿고 가자. 그나마 영증 지금 3코 영증이 글가 하나밖에 없는데 얘를 유물로 떡칠하면 재밌을 것 같긴 해요. 됐다. 왔다. 후라이팬 봤다. 나 후라이팬 봤다. 아, 제발. 아, 퍽. 유물 주이소 제발. 아, 난동덱이라 대천사 하나, 와모그 하나. 이제 크림라운드가 의미가 없어요. 배불뚝이를 하는 이상. 어? 암시장? 영부 필요 없고요. 아, 유물이 오긴 했는데. 아, 기미의 문도는 언제 성공하니? 어! 조졌다. 조졌다. 나 구인수하고 다 버렸는데 이거. 아, 분액이 없니. 아니, 내 구인수를 왜 버렸을까? 내가 왜 이랬을까? 내가 초중경 그라 존나 재밌겠다 그냥. 막증강 유물 또 빌어보고. 아, 명멸검 나오면 대박인데 이거 진짜. 좋아. 흰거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초반이라 일단 질만한데. 아, 지금 공성 너무 답답하다 이거. 와, 일단 꿀잼각 열렸고요. 그냥 신성 난동 할게요. 진짜 간단하게 가자 이거. 복잡하게 할 필요가 없어. 가스가스. 잠깐만, 일단 템 한번 보자. 제발 유물. 명멸검! 나! 이것도 근데 <laughs> 쓸 수 있긴 해. 오케이. 대가리 시계 찍어버려. 한 번 더 지고 찬템까지 받고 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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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리치베인 그렇지. 딩구고. 잠깐만, 배치기 한 거 리치베인 적용되나 혹시? 아, 그건 아닌 것 같아. 이기면 안 되는데. 글가야 잠깐만, 벌써부터 이래 세면 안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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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gasps> 데미지 몇이야? 너무 많이 잡았다 얘. 아, 사이퍼 함 담그긴 해야 되거든요? <laughs> 전부 다 딜라인으로 빼. 아이고 안 만났다. 와, 팔 길어지는 거 조준경은 진짜 레전드인데. 제발 유물 한만 진짜 오빠 한번 해줘. 그렇지 그렇지, 배치기 시작됐거든. 어? 이긴 거 같은데 진짜 쎄한데. 세나야 제발. 야, 조부코도 진짜 좋은데. 잠깐만, 조부코랑 조라가스 지리는데? <laughs> 난동 올 딜라인 개웃기네. 아, 유물 좀 제적기 좀 제발.
인생이
글가 좋아요. 아, 오 이거 <gasps> 일단 조준경 3인 체제 지리고요. <gasps> 유물? 저저저? 아, 저저전 필요 없는데? 아! 이롤도 크다. 크다. 아, 이거 막각을 앞라인 해야 되는데, 이거. 가자. 튕구고, 그렇지. 잡았다, 됐다, 가자. 글가야, 니시드다. 올리고, 올리고, 찍고, 올리고, 다 올려, 다 올려, 다 올려, 그렇지! 올려! <laughs> 와, 16,000 딜? 이성인데, 이거. 일단 삼성 찍고요. 아, 뭐야. 아, 나 니코 새거였구나. 글가를 먹어버릴까? 어차피 생각해보면 글가가 어차피 술 빨면 피가 차거든요? 레네기 글가 먹어. 아홉, 피 3300 좋아요. 응, 간지러워. 팅거 올려. 솔구경 들어가자. 가자, 가자, 가자. 내려오지마. 가자, 팅거. <laughs> 아, 시긴요?
일단 구인수 하나 더 왔고요. 막각 다음 생에 하자. 철뜨가 제발 재조합기 유물 철뜨가! 아, 이거 일단 난동 하나 하고요. 난동 쫙 하고, 솔직히 다리가 비중이 제일 없긴 해. 그리고 막각이 마침 오긴 했어. 누가 써야 될지 모르겠지만. 가자. 조준경 파티 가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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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좋아. 뒹구고. 계속 뒹구고. <laughs> 비에고 오다가 뒤졌네. 뒹구고. 찍고 가자. 박수 치고 썰고. <laughs> 아, 큰일 났다. 이거 찬템을 못 받는다. 계속 엎치면서 신성 넣어주자고요. 아, 제접기 왔거든요. 이거 근데 찬템까지 받고 제접해야 될 것 같긴 해. 지원인 신이야. 가자. 지크. 아, 우마이. 아, 우마이, 우마이. 밑에 왔다. 일단 질 때까지 엄만 치자. 아, 근데 4코 삼성 정도는 좀 이길만 하지 않을까, 배불뚝. 지금 7범죄 같거든요? 맞아. 딩가 올리고 올리고 박수 썰고, 그렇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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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찍고 딩가 딩가 딩가, 그렇지. <laughs> 얘 7범죄 맞지? 7범죄 이겼다. 범부만 막으면 되거든요. 아, 찬템을 빨리 받아야 되는데 이거. 한번 누가 나 한만 이겨줘 진짜. 누가 나 한만 이겨주이스. 황소야 안되냐? 황소 안되냐? 아, 잠깐만. 아, 근데 이렇다고 억지로 지기도 싫거든. 분명히 한 번쯤 지게 돼 있거든요. 아, 10엑소 아니지? 아, 진짜 제발. 10엑소 온 것 같은데. 잠깐만, 나중에 10엑소 나오겠네 진짜. 뚜따 뚜따 가자 가자 가자. 일단 피 좀 빼놓고. <gasps> 아, 이거, 에? 네? 아, 10엑소 나왔다 이거. 미치겠다 진짜로. 구인수. 아, 뭐지? 얘 뭔 덱이지? 와, 이거 모여있으니까 세주 맛집? 어어, 야야야, CC 맛집인데 우리? 보여줘. 조준경. 팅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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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팅고고 찍고 팅고고 찍고 찍 띵 팅 띵 찍 따! 아! 아! 빨고 찍고 팅고고 그렇지! 잠깐만, 이기면 안 되는데. 아, 자꾸 10엑스 유망주 대기 중. <laughs> 지금 죽여야 돼. 실범제 삼성 미포. 일단 지금은 못 이길 거고. 와, 뭐 딜 봐라. 야, 이거는 그냥 못 이기겠는데? 범부인데? 찬템 이제 왔어. 돌려! 다 돌려, 다 돌려. 일단 범부 좀 막아보자. 아, 숨이 안 쉬어지네. 미친 배불뚝이 진짜 숨을 못 쉬게 하네. 일단 여기까지. 일단은 10엑소 갔냐? 10엑소는 갔고요. 삼성 미포 이길 수 있냐 이거? 대치 일단 피해야 되고. 아, 아니 자발은 좀 아니잖아. 아, 따 묻히겠네. 아, 몰라. 자발해봐 일단. 초가스 삼성 나올 것 같거든. 아, 아니구나. 옳지 옳지. 자르가스 자르가스 찍고. 우리 팀 어디감? <laughs> 우리 팀 어디감? 일단 한 턴 더 버텨봐. 구삼성 뭐든 갖고 와보지. 포기하지 말아봐. 팀장 또 맞추긴 했고, 자발 딱 올라갔고, 바로 죽었나 이거? 와. 근데 사실 미포를 견제하기에도 이벤트 모드라 사코가 너무 많거든. 견제할 수도 없어. 아유, 조준경 그라가스에 만족합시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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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야.
Hut swift 4, hut hut 2 4 3, hut hut swift 4, hut hut 2 4, reporting.